<목소리는> 아저씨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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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용초라. 아, 그래서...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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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너 이제 좀빨 이렇게 놀아줘야 되는 거야? 맨날 이렇게 맨날 안 놀아주고 가면 너 죽을 때가. 마시고 나서 지서! 이상하다, 삼룡이는! 송우 오빠 다녀가고 나서 한동안 기분이 좋더니 오늘 또왜 그래? 춘향이가 오늘 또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언니가 오늘 맛있는 거 해줘갖고 춘향이 기분을 또 풀어줘야겠는걸? 아이, 정말. 어때? 맛있겠지? 삼룡이 기다려. 뭐? 애기 고양이! 애기 고양이 왔다. 애기 고양이가 왔다. 히히히. 어디 사주라 댕기지 말고 집잘봐 <laughs> 무지개다 야, 라니 씨들 발자국 봐. 라니 씨들 많이 왔다 갔다 했네. 오씨, 야, 자갈 돌이 다 얼어 있어. 삼룡아, 가만있어 봐. 가만있어 봐. 소리가 들리잖아. 가만있어. 도망간다. 거봐, 누나가 뭐 소리 들린다고 했지. 저기로 도망갔어. 저기로. 여기에 왜또 표고버섯이 떨어져 있냐? 그만 올라가, 그만 올라가라고. 너 누나를 뼈다귀를 만들 참이야. 그만 올라가자고! 야식이 저거 그냥 그래 내려가자고 아이고 갈증났어? 우리 잡룡이 어이구 우리 잡룡이 우리 영철이 똥도 싸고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해 어이 잘해 푸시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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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넌 너무 하얘서 잘 보여. 숨어 있어도 보인다고. 왜, 용철이 오빠, 무서워. <laughs> 용철아, 누나 아침에 산에 갔다 왔다고. 용철아, 집에 가면 안 되겠니?

아이고 춘향이 산책 시키랴 용철이 산책 시키랴 핑크보이랑 산해가랴 난 너무 힘들다홍 담용아 <목소리> 춘향이 오늘 기분이 안 좋대 담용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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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철이가 싫은가봐 뭐 봐, 춘향이도 하지 말래지 영철이한테 하지 말래. 춘향이 왜 이래? 너뭐 먹고 싶어서 그래? 너뭐 먹고 싶어서 그래? 어? 춘향이가 뭐 먹고 싶은가봐. 우리 오늘 뭐해 먹을까? 춘향아, 우리 오랜만에 국수 어때? 오, 국수, 국수야, 국수. 용철아, 누나 오늘 국수 해올게. 국수하러 가자. 육수 추가하실 분? 아, 용철이, 용철이, 알았어. 육수 추가해줄게. 짠, 맛있는 시금치 국수. 양아, 좀 천천히 먹어. 춘향아 과연 오빠가 남길까? 안 남길 것 같은데. <laughs> 누나요리 잘하지 않냐? 영심이 추추 먹자. 우리 영심이는 국수를 못 먹으니까, 그지 오후에 날씨가 풀리기는 한다만. 쭉쭉 짜볼게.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다 먹었다. 명심이 쭉쭉 다 먹었어요~ 예뻐요~!